목사님과 함께한 2년의 신앙생활이 너무 은혜로웠고 또 즐거웠습니다. 다른 활동들도 같이 하게 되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목사님 가시게 되어서 너무 아쉽지만 그곳에서도 멋진 사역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고등부 안에서 목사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 또한 목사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던 것 같아요. 떠난다는 거는 정말 아쉽지만 목사님의 새로운 사역을 위해 또한 목사님을 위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2년 동안 정말 고등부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때 사주신 고기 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잘 먹었습니다. 언제나 밝은 모습 유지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거기 가셔서도 행복한 생활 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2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3학년 조아람입니다. 목사님 파송까지는 아직 한 달이 조금 안 되는 시간이 남았지만 이제 고등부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목사님이 계셨던 2년이라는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 중 하나였고 그 시기에서 제가 신앙적으로 많이 흔들릴 수 있었는데 목사님께서 항상 좋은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뒤에서 응원해 주셔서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목사님과 함께했던 제자반, 수련회, 그리고 모든 시간들이 너무 소중하고 감사했습니다. 선교지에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제가 간절히 기도할게요. 제가 꼭 목사님 계신 곳으로 단기 선교 갈 테니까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그때 다시 봐요.
목사님, 2년 동안 고등부를 위해 힘써주시고 좋은 설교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과 추억이 정말 많은데 벌써 이렇게 헤어질 시간이네요. 비록 이렇게 헤어지더라도 제가 가끔씩 연락하고 목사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을 위해 제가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2년 동안 고등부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2년 동안 너무 수고하셨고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할게요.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2년이 되는 시간 동안 저희 고등부를 위해 항상 고생하시고 힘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힘들고 지칠 때 항상 목사님이 먼저 웃어주시고 위로해주셔가지고 저에게 너무너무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목사님 하시는 모든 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저희가 모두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작년부터 고등부에서 목사님과 함께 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마지막 영상 편지를 쓰려니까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태국에 가셔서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목사님을 통해서 태국에 하나님의 영광이 넘쳐나길 늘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